아, 잘 보냈어. 야, 이렇게 높은 데서.
오, 나이스.
와, 프로파. 첫 홀 팔 호, 팔 호. 아, 잘 쳤어요. 나 왜 이렇게 잘 쳐? 안녕하세요, 샤롯데인데요. 샤인데일, 강원도 샤인데일에 왔어요. 처음 와보는 골프장인데 양잔디고 요즘에 뭐 날씨 좋으니까 잔디도 되게 관리 잘 해놨고요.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 또 삼백녀들 같이 지금 샤인데일에 와가지고 샷하고 있습니다. 홍천 샤인데일, 어우, 좀 클럽하우스도 되게 예뻐 보입니다. 맞습니다. 오케이. 아, 이런 거. 네, 이요. 주겠고요. 그다음에 프로샵이 있습니다. 오비는 없고요. 다 해저드래요. 오른쪽. 어, 준비 운동도 없이. 샷!
오,
어머, 약간 오른쪽이지만. 처음 와본 골프장인데요. 골프장은 좋고, 아, 여기 자, 양잔디의 골프장이구나. 양잔디예요. 잔디가 어, 되게 좋아요. 근데 양잔디 어려운 거 아시죠? 어, 골프장은 좋지만 우드 유틸이 어렵다는 거. 오, 양잔디를 걷는 맛은 또, 또, 또 느낌이 달라요. 촉촉한 것이. 네, 팔십 미터 보고 피칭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벙커가! 벙커야! <laughs> 야, 바로 앞에 오른쪽으로 보내야 되는데. 바로 올리려고 여기 벙커 방향으로 딱 보낸 거예요. 정확히 빠졌지요? 멍청해요. 오른쪽을 공략했으면 그냥 two on 딱 하는데 왜 깃대를 보고 쓰는 거예요? 이게 아마추어의 그 핸디캡인가요? 아니, 깃대 앞에 벙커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아, 잘 보냈어. 야, 이렇게 높은 데서.
오, 나이스.
와, 오, 대박. 깊은 벙커에서 바로 나와서. 이게 웬일이야. 이거 프로파다, 프로파.
어, 잘했어, 진짜.
아, 이런 첫홀 팔 호, 팔 호.
감사합니다.
네. <laughs> 벙커샷을 너무 잘해가지고 팍 붙여버렸지 뭐예요. 그래서 파했어요. 대박. 파이브고요. 벙커 전까지 백팔십이라는데 백육십?
내가 백육십 미터까지.
어, 되게 불편, 라이가 너무 어려운데요? 와, 대박스. 이거 중간에 끊어야 되고요. 또 끊어야 되고요. Three on 되게 어려운 끊어가게 만들었네요.
어우, 샷.
백이십 미터까지 끊어가는 홀이고요. 자, 백이십 끊어보겠습니다. 아이피 방향으로. 아, 이게 방향을 잘 서야지. 방향이 정말 어디로 떨어질지가 되게 중요해요. 나이스. 아, 잘 쳤습니다. 징검다리가 있어서 이걸 또 건너게 하네요. 징검, 징검.
백십오.
백십오 미터고요. 백십오, 칠 번으로 잘라서 찍어치는, 찍어치는, 찍어 쳐볼게요.
백십오.
찍어 쳐야 되는 프로님이 이런 건 찍어 치라 그랬으니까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벙커 방향이니? 아, 아, 너무 이쪽을 너무 땡겼네. <laughs> 아, 실성샷. 아, 이게 연습 없이 프로님이 아무리 가르쳐준다고 그대로 적응하니까 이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 아, 잘 쳤어요. 나 왜 이렇게 잘 쳐? <laughs> 벙커샷의 기재야. 벙커. <laughs> 나 왜 이래, 왜 이래. 오늘 벙커에 들어가가지고 죽여주는 벙커샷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파. 파파.
Good shot, 좋다.
매우 샷.
예.
오, 오늘, 오, 오늘 골진 내렸어.
아우, 크다, 커. 아, 크다.
그래, 칠 번을 잡을 줄 알았.
정도 뒤로 왔네요. 좀 커서 십 미터 어프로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수 나왔습니다. 실수 나왔습니다. 너무 많이 갈까봐.
가리면 안 된다.
아, 크다, 크다. 왜 이러니? <laughs> 아,
들었다 나오네.
아, 너무 셌나? 아. 이거 다 보내놓고 더블? 번홀 화이트에서 삼백십에서 앞이 보여서 앞이 쭉 보이는, 어, 시원하고 편안한 홀인데 그 대신 벙커를 엄청 만들어놔서 니네가 한번 빠져봐라 뭐 이런 느낌?
뻥 안 까시면 다 까시면 돼요. 네, 근데 여기서 거리 나시는 분들은 뻥 보는 분들은 까시면 되는데
네, 가라스윙 없이 갑니다. 공 안 가져온 채로.
Good shot!
야!
One on이야? 왜?
제대로 넘어갔어!
그러니까.
아, 시원해. 바람 부니까 좀 시원하다. 낮에 오늘 얼마나 더웠을까, 낮에?
응, 바람 부니까 좋아.
대박스야, 오늘.
우리 저희 안 더워 그래서 더위가 없어.
<laughs> 더워도 치는 게 골프라니. 아, 기가 막히게 맞는데요. 라이가 좀 이러네요. 그 뭐 그린 근처까지 왔는데 이게 더 어렵잖아요. 근처까지 오는 게. 삼십. 짧으면 안 되는데 공간은 없고.
길면 안 돼. 짧은 게 나아.
아니, 벙커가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왼쪽으로 치면 돼.
아, 나이스.
왼쪽 짧아야 안 되니까.
조금 크게 쳤어요. 왜냐하면 공간이 없어요. 벙커에다가 딱 올라서면 그린이 공간이 없어서 좀 크게 쳤는데 뭐 그냥 치겠습니다.
그래요. 이게 two on이 아니야.
내려가야 돼. 아!
이게 나을 수도 있어.
나이스다.
나이스.
아! 파포고요. 삼백삼십이고 오르막이에요. 오르막이고 그린이 삼 단 그린이라서 해저드가 있고요. 뭐 해저드는 옆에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그린이 삼 단이고 핀은 아래에 꽂혀 있어서 아마 그린에 가서 죽을 쓰지 않을까 싶어요. Good shot!
Good shot.
오른쪽이다.
야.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라이가 이래서 일단 여기까지로 만족.
응. 일장을 그냥 예수무 때놨는데?
아유, 그러니까. 어. 애들 샷을 하고 있고요. 네. 자, 앞쪽으로 여기 겨울에 쓰는 그린이고요. 앞핀이고 바로 앞에 떨어져서 저는 가서 어프로치 해야 돼요.
위치도 아주 이상하죠?
그렇지, 이렇게 올렸어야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나 오늘
네, 어프로치는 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